이십억이라고요? 호주 진짜 크다. 어.
그만 주고 싶은데.
그, 아이고, 고맙습니다.
마이, 이거 봐.
아이고.
그 남영가가 그 아가씨들 춘향이들 그 유명하잖아요. 이쁜 아가씨들 많아.
저는 춘향이에요.
춘향이.
네, 저희, 저예요.
어, you like 삼겹살.
삼겹살 좋아하지? 아, 와, 시원해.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는 쿠팡 바로, 바로 돼요? 쿠팡, 네? 쿠팡. 네, 울산에서 가장 유, 유명한 건 뭐예요?
여기는 언양 불고기.
불고기. 어, 우리 불고기 좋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울산에서도 만든 뭐, 뭐 만드는 거 있나요?
최고 유명한 게 자동차.
자동차 현대에.
자동차.
배.
배?
네, 어, 현대.
아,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이 최고 유명하고요. 그 에스오일이나 에스케이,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아, 에스케이, 아,
예, 전부 다 여기 다 있어요.
와,
아, 그런 거 많구나.
한국 시골 생활에서 아는 거 있어?
아니요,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여기 살기가 어때요? 울산에서?
대한민국에서 살기는 최고 좋은 동네가 울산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물가가 조금 비쌀 편이지 동서남북으로 다 있어요. 없는 게 없어요.
음.
가깝고 부산 가깝고 거기서 경주 가깝고 밀양 가깝고 영남 알프스라고 이제 산 이름이 영남, 예, 봄 가을 되면은 산, 산에 엄청 많이 구경하러 많이 와요.
어, 알프스?
맞아요. 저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요.
음.
울산에서 가까운데 바다가 있고 뒤, 뒤로 산 있고.
산도 있고 바다. 근데 다 뭔가 편해요. 왜냐면 서울에서 쿠팡도 되고 엄청 뭐 원하는 거 있으면 주문하면 바로 온다? 여기서도 와요?
예, 예.
어, 그래요? 음. 음, 인구가 몇 명이에요?
여기가 지금 백십만 조금 넘어요. 백십, 한 백십,
백십.
십만?
에?
예.
그렇게 많았어요?
원래 백삼십만 있었는데요.
에, 우리 인구.
이거, 이거 있어, 이거.
우리나라 인구예요.
여기가 백삼십만이었었는데 한 삼 년 동안 지금 한 십, 한 칠, 팔만 정도 줄었어요.
<laughs>
근데 일자리 잡는 게 여기 어때요?
그러니까 여기가 울산 공업도시잖아요. 백십만 인구가 현대자동차만 해도 삼십만이거든요.
어우,
직원이.
와우.
많다.
자, 그러니까 가족까지 다 하면 한, 한 칠, 팔십만, 예, 그죠. 팔십만 정도가 전부 다 회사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공기도 깨끗해요?
공장이 많은 편인데도 공기 하나 깨끗해요.
아, 그래요.
우리 지금 여기 울산 주전마을 왔는데 되게 아름답네요. 어, 바다도 보이고.
맞아요.
새로운 시리즈 여기가 내 고향.
네, 고향 주촌마을 매력을 찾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너무너무 너무 좋아하면 여기 <laughs> 이사 오는 거예요. <laughs>
와, 마음이 되게 편해지는 것 같아요. 여기 그 바다 보이고 되게 예뻐요.
음, 그러게요.
여기야?
여기야, 여기.
오, 일주일 여기 우리 집이에요?
네, 일주일 동안 여기가 우리 집입니다.
<gasps> 와,
예쁘지 않아? 그, 그 파랑색, 파랑색 옥상. 완전 뭔가 옛날 집 느낌인데?
옛날 집 느낌인데?
<laughs> 이거 문을 보면 알고 볼 수 있어.
어, 그치, 그거도 맞는데 이거 좀 더 한옥의 느낌이 더 있어요.
한옥 느낌도 있어. 어.
맞네.
어, 야, 침대 봤어? 돌 침대!
돌 침대?
아니, 그 나무 침대.
아, 아, 나무?
<laughs> 근데 거의 돌 침대로 고르면 될 것 같아.
돌. 어, 이런 거는 오, 맞아요.
왜냐면 이거 딱딱하니까. 어, 돌 맞아, 맞아, 맞아. 돌이야.
맞아요.
할머니, 야. 어, 근데 이거 따뜻하게 만드는 거, 이거? 따뜻하게도 만들 수 있어요.
어?
<laughs> 야, 어.
이거는 완전 신기해.
그러게요. 침, 야, 침침.
침대 안에 이런 거 <laughs> 찜질방 같아.
<laughs> 맞아요. 찜질방 같네.
와, 진짜 신기해.
오, 어, 요즘 스타일이긴 해요. <laughs> 어, 냉, 어, 그러게요.
크다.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근데 이건 와, 완전 다르네.
<laughs> 화장실 여기입니다.
소음이 <laughs> 완전 다르네.
완전 그냥.
아니, 근데 저 대전집 좀 닮았어.
아, 닮았어요.
좀 비슷해.
대전집이랑. 그래요. 쳤죠.
마이, 이거 봐.
아이고, 어떤 나도?
나도 거의.
유럽 여자들 키 커요. <laughs> 에스토니아 여자들.
맞아. 같이 쉬고 같이 이렇게 밥도 먹고 조금 그런, 네, 맞아요.
먹고 뭐 삼겹살 만, 만들고 뭐 그런 거. 완전 응대파라 팔팔 분위기였어요.
저도 너무 좋았어요. 이거 그 집도 조금 케이드라마 느낌이 있었어요.
맞아요. 야, 완전 그냥 진짜였어요. 찐찐.
어.
바퀴벌레도 다 있고.
아, 바퀴벌레.
바퀴벌레. 진짜 바퀴벌레들은 장난 아니었어요. 이만큼이었어요.
맞아요. 이만큼.
진짜 이만큼이어서 나 인, 저 인생에서 처음으로 그렇게 큰 바퀴벌레 봤어요. 그리고 내 손 위에 이렇게 했어요. <laughs> 그거 못 찍었지만 진짜 마을.
아, 너무 놀랐어요.
아, 와. 어쨌든 네, 진, 진, 진짜 마을. 궁금한 게 이제 일주일 동안 여기 있을 거니까 할 게 뭐 있는지.
아, 그거 고민이에요?
<laughs> 왜냐하면, 왜냐면 여기 지금 할 게, 어, 세, 어, 생선식당? 뭐 보고, 보, 보고, 뭐, 뭐지?
아, 회?
보고하고 횟집.
횟집.
그래도 수영할 수 있지 않을까? 추전동 어준게? 그거 뭐지? 어.
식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외국인들. 네, 맞아요. 외국인들이 안녕하세요. 많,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단독으로라도.
아, 처음이에요? 혹시 주전 마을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어떤 마을인지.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이 마을이 그래도 바다, 그러니까 수산물 생산지로서 좀 유명한 마을이었는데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거치면서 좀 비교적 개발이 덜 되면서 좀 낙후화돼. 그러다가 지금은 이제 또 어느 산업화가 이루어지고 지금은 오히려 또 살기 좋은 동네가 조용하고 또 자연도 살아있고 주민들 삶도 그렇고 만족을 하는데 딱 하나 문제점은 인구가 자꾸 줄어요.
음. 아.
너무 고령화돼 가지고.
근데 놀고 싶으면 뭐 해요? <laughs> 그거 궁금했었어요.
근데 울산은 좋아요. 도심지하고 아무리 뭐 천천히 가도 삼십 분만 가니까. 그래서 문화생활이나 또 의료 이런 것들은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특히 동구는 대학병원이 가까이 있어서 좋습니다.
음.
그리고 되게 중요한 거는 쿠팡 바로 바로 돼요?
예?
쿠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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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돼요?
그건 무슨 말이지?
아, 뭐 쿠팡.
아, 쿠팡. 예. 새벽 배송도 되고 여기 뭐 온갖 다, 다 됩니다.
어, 새벽 배송돼요? 오, 오,
우리도 여기서 미역을 주로 온라인으로 판매를 하는데 하루 만에 갑니다.
하루 만에.
예.
어, 서울이랑 똑같네요. <laughs> 여기 추전마을 매력은 뭐예요?
여기 일단 몽돌 해변이 있고 바다가, 바다 속이, 그 수중이 거의 암반으로 되어 있습니다. 뻘이 없습니다. 암반으로 되어 있어서 물이 맑고 스킨스쿠버 하기로는 여기가 최적지입니다.
오. 우리 이제 여기 일주일 동안 있을 건데 추천하시는 이런 활동 아니면 맛집이나 그런 거 있나요?
어? 어, 여기 물회가 유명합니다. 이쪽으로 가면 별장횟집이라는 데도 있고 또 좀 더 가면 동남횟집이 있고 육일횟집이 있고 물, 물회가 또 유명하고
집에서 요리 많이 하겠다.
아, 맞아요.
그럼
아니면 해산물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겠다.
아, 엘리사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아니요.
엘리사, 제, 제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편인데 근데 리사는 진짜 김도 싫은, 싫은 사람인데
아, 살을 많이 뺄 것 같다.
많이 배고플 것 같아.
아, 네. 먹을 게 없어서.
그래서 저런.
바닷가다 보니까 다 그런 쪽이고
음.
음,
여기 특이하게 스타벅스 매장이 우리, 우리 동네에 하나 있어요. 인구 천 명이 안 돼, 인구 팔백오십 명밖에 안 되는데.
음. 팔백, 우리 에스토니아에서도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인구가 백삼십만 명인데 근데 우리 없어요.
네.
아니, 우리 이 동네에 인구가 팔백칠십 명 정도 됩니다.
음.
인구가.
와우.
스타벅스 매장이 있다는 건 하루에 유동 인구가 많다는 <laughs> 이야기죠. 유월부터 구월까지 하루에 만 명에서 만 오천 명이 우리 마을을 다녀가십니다.
음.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오케이.
우리도 나중에 수영하러 가봐야겠다.
아, 맞아. 너도 수영하고 싶다.
<laughs>
수영복 가져왔어?
아, 아마도?
아, 맞아?
Vaata, lasteaiabuss on selja taga meil.
Saab sisse pöörata.
Aa, ei, see on vanainimeste buss, vabandust.
<laughs> 야.
<laughs> 그거 그 <laughs> 어린이 뭔가 어린이 버스인 줄 아는데 어른 버스였어요.
아, 맞아요.
이렇게 좀
저도 그거 처음 봤어요. 오른 버스. 안녕하세요.
한국말을 그렇게 잘하네.
<laughs> 한국에서 살고 있어요. 어, 여기 살기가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뭐 할 게 뭐 있어요? 여기가?
바다 일밖에 없어요.
바다밖에 없어요?
예, 바다에 그 고기 잡으러 가는 거. 바다 일을 많이 해요.
음, 낚시.
예, 예, 예. 꼭 배를 해야 먹고 살아.
어, 배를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아, 야, 그, 그, 그거 같다. When Life Gives You Tangerines.
아, 네, 맞아요.
그 드라마 같다.
그 드라마 같다.
아, 요즘 그 아이유 드라마 나와가지고 저기에서도 낚시해서 먹고 살았어요. 아, 아, 생각.
어, 제주, 제주도 드라마, 네.
<laughs> 아, 똑같네요.
그거예.
아, 추천하세요?
오,
여기 사는 거?
근데 바다 일은 추천 안 합니다.
이가 추...
일을 해야 이 먹고 사는 거리가 되는데 안 하면은 안 된다 아닙니까?
음. 음.
그러게.
저는 해산물 안 먹지만 제 다 해산물 잡는 낚시하시는 분들한테 감사합니다. 어, 저 힘든 일을 하시는군요. 집값을 알아, 알아봐야겠어요. 서울이랑 비교하면 차, 차이 얼마나 크, 큰지 모르겠다. 엄청 클 것 같긴 하고. <laughs> 서울은 요즘 너무 비싸. 너무 비싸.
맞아요. 말도 안 돼요, 비싸.
아니, 어떻게 그냥 뉴욕보다도 비싼 것 같아 요즘은.
<laughs> 아,
전 세계에서 일 등, 이 등이었나?
맞아요.
어, 근데 시골, 시골에서 예쁜 마을도 많고 왜 사람들 저기 살지 않, 않은지 모르겠네.
맞아. 대박.
우와, 파랑색이다, 파랑색이네.
여기 아파트에서 이런 view까지.
와, 파랑고.
아, 근데 고추도 되게 많아요.
더, 어, 진짜 덥겠다.
그래서 여기 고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힘내세요. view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뭐 해요? 꽃.
고추에 말리고 있어요.
어, 그래. 고추 진짜 크다. 우와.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laughs> 엄청 커요.
<laughs> 와.
<laughs> 여기 살기가 어때요? 여기 살기가 어때요?
여기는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laughs> 다 혼자 하셨어요, 이거?
와.
이거 다 혼자 했어요? 예?
와, 열심히 일하시네요.
와. 어.
많이 주고 싶은데, 아, 다 주고 싶은데 이거.
그, 아! 아유.
마음만 받겠습니다.
아유, 나 조금 뭐, 가기 힘들어서.
<laughs> 네, 농사하는 거 쉽지 않을 텐데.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러면 이거, 이거 해서 먹고 살아요? 아니면 뭐, 뭐 해요?
아니, 이제 요거는 이제 집에서 먹는 거
집에서 먹는 거예요? 네.
하는 게 아니고 여기 내 나이가 있으니까 이어서 이래 만들어 가지고 애들한테 며느리한테
파는 거 아니고요. 아.
어.
나 요도 요도
아이고, 마음이.
<laughs>
<laughs> 마음이, 마음이 너무 예쁘세요.
진짜 마음이 너무 예쁘세요.
<laughs> 아이, 그, 땅 비싸요, 여기가?
다 주고 싶은데 비싼 줄은 나 저도 모르겠고요.
아.
막 사는 대로 살아가는 대로 살아가야지.
아, 그래요.
응? 가지 좀 줄까요? 가지 또 조금 몸이 좋는데.
아. 와, 이거 뭐야? 대박인데?
어?
대박인데? 와. 아니, 너무 많은데요? <laughs> 어? 요리지 요리해야 되네. <laughs> 저녁 식사.
아니 봉지에 열
아, 하, 하나 충분할 거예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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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냥 먹어도 그냥 먹어도 되니까 이제 농약도 안 치고 좋거든요. 그러면 꼭 굳이 하는 것 같으면은 저 봉지 같은 거 여 저거 전부 다 시간이 없잖아.
아, 어, 그래도 감사합니다.
어, 어, 아이고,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와, 이런, 이런, 어, 이런 거를 진짜, 아, 맛있게 먹을게요.
와,
<laughs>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게 먹을게요. <laughs>
마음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이고, 같이 받아야지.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 바클라샤 아니야?
어, 맞아요.
대박.
네, 건강해요. <laughs> 건강에 진짜 좋아요.
건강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gasps> 고추 진짜 많아요.
<laughs> 고추 진짜 많아. 야, 이거 그 한국의 청.
맞아요. 한국에 저.
한국의 청. 서울에서 별로 이런 거 없어요.
근데 나 시골 사람이니까 뭔가 마음이 좀 더 따뜻해.
음. 음.
여기 와서 와서 여기 마음이 좀 더 따뜻해지고 이렇게 집이다.
아, 어, 아, 집 기억난다.
<laughs> 네, 맞아요.
리사도 우리나라에서 이제 시골 사람이고 저는 수도 많이 익숙한가 봐. <laughs>
네, 이런 농사하는 거죠. 저도 진짜 많이 해봤어요. 너 한번 여기서 해봐야. <laughs> 맞아요.
도와줘야 되나?
이렇게 나중에 옷 갈아입고 도와줬는데.
돌아가서 도와줘야 되나? 도와줘야 되나? 어, 부동산.
네, 농사.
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안 된대. 이제 네이버로 알아봐야겠어요. 제주도랑 똑같네 그거.
어, 맞아요.
근데 제주도에서 가고 싶을 때 서울 못 가잖아. 근데 여기서, 여기서부터 가고 싶을 때 서울 계속 갈 수 있잖아.
아, 맞아요. 케이티엑스 타면.
생선.
아, 맞아요. Marine Product Sales Center.
우와. 맞아 맞아. 영업 중.
음.
우와.
우리도 낚시 갈까? <laughs> 낚시 해볼까?
어, 좋아. 나 낚시 좋아.
이 집은 참 좋네요.
어. 어, 그러게요.
창문도 크고 바다 view.
맞아, view 얼마나 좋을까. 뭐야?
우리, 우리 그, 그, 그 고양
봤잖아, 고양이.
그 친구 봤던 것 같다.
사진 찍어요. 다쳐서 잘 걷지 못합니다. 아, 그런 생선 냄새.
그 해변 냄, 이 향기 냄새. 음, 맞아요. <laughs> 음, <laughs> 음.
<laughs> 음, 음,
오, 낚시하는 사람들 되게 많다.
그러게. 위험.
출입 금지. 맞아요?
아,
여기, 여기 떨어지면 진짜 큰일 나요.
오, 그러게 무섭다.
시간. 얼마겠나. 낚시 잘 데가 있나 봐.
안녕하세요. 주전마을 출신이에요?
출신 아니고 우리 한, 한 끼도 넘어서.
아, 넘어서 왔어요.
아,
여행, 그냥 여행으로?
낚시.
낚시. 아, 여기 잘 잡아요?
네, 잘 잡아요.
오, 그래요? 앉아도 되나요?
네, 앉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드론 찍으려고.
<laughs> 이제 아내분이랑 같이 오셨어요.
아니, 아니요.
응.
아,
아니, 아니요.
네.
친구?
친구.
아, 친구로. 어. 친구 아니에요.
친구 저, 친구 저기서 지금 낚시하고 있어.
여자친구? 여자친구?
아니요.
아니, 아니야. <laughs>
와이프. 아니, 저 신랑 저기서 지금 낚시하고 있어.
와이프. 아, 신랑. 아, 근데 이 친구가 삼 년 동안 여기 살았는데 서울대 법대학원.
아, 어.
와, 서울대 법대하고 나오면은 한국에서 뭐 하는 사람보다 난데.
그럼 지금 서울에서 살아요?
네, 서울에 살고 있어요. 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거예요, 곧. <laughs>
서울 안 좋아요?
음, 일자리 찾는 거 쉽지 않아요.
복잡해요?
외국인이라서. 그리고 네, 서울, 서울 좋지만 너무 빨리빨리 사람이 너무 많아서
나는 한국 사람이도 서울 살기 싫은데.
<laughs> 너무 마음이 이렇게 좀, 저 이렇게 느긋하게 여유롭게 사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좀 더 작은 마을이나 이렇게 살고 싶어요.
난 서울 살기 싫어. 공기도 안 좋고.
네.
응.
좋아요. 서울 살게 되면.
저기 전라도 쪽으로도 가보셨어요?
전라도, 전라도, 네, 많이 가봤어요. 여기 저기 뭐 남원이나
나 뭐, 그 남영 가가 그 아가씨들 춘향이들 그 유명하잖아.
남원. 음.
이쁜 아가씨들 많.
저, 저는 춘향이에요.
춘향이.
네, 저희, 저예요. 저, 아, 이, 그 대회 저 나갔어요.
그러니까 춘향이 이쁘다고. 대회, 아, 나갔었다고.
네, 최초 외국인 춘향이에요.
아,
어, 어, 올해 이제 된 거예요. <laughs> 현.
진섬이 됐어요?
응.
네, 현.
대단하다, 진짜.
<laughs> 도전했어요. 음, 음, 그거야.
춘향이 한국까지 왔고, 야.
음.
<laughs> 야.
그게 뭐냐, 이쁘고 다니면 이쁘게 잘 준 거야, 좋지.
음, 내가 누군지 설명하기가 너무 쉬워졌다. <laughs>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와, 진짜 많은 사람들 춘향이 아는구나. 그렇게 유명하는구나, 한국에서. 아이, 똥 조심. 강아지 똥 치워야지.
어디, 어디?
저기 있었어.
아, 예.
아, 저도 강아지 키웠는데 한- 서울에서 절대 안 돼. 이렇게 똥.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눈이 너무 아파서. <laughs>
나도 안경 가져왔는데요.
진짜 아파요, 눈이.
맞아, 외국인들은 눈이 아파.
근데 우리 밤에도 잘 보여.
아, 마, 맞아. 우리 밤에 더 잘 보여요, 여러분.
아, 진짜 잘 보여. <laughs> 이제 좀 잘 보여.
그러게요. 좋아졌다. 맞아, 맞아. 네, 맞아.
근데 돌바다. 기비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Come on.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재밌어요?
<laughs>
어, you like 삼겹살?
삼겹살 좋아하지?
삼겹살, 어.
아.
Come on, come on. You like 세주?
제주, 소주, 소주도 좋아하지.
어.
<laughs> 가요?
Welcome to 주전 본토.
<laughs> 네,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삼겹살. 두 시인데?
두 시인데.
<laughs> Vaata, kuidas nad kotsusid kuivatavad need.
오, 고추 다 여기 있네. 어, 신기하다.
이렇게 kuivatavad neid.
아, 좋은 아이디어네. 똑똑하다. 더 빠르겠다.
No, 해변은 진짜 돌만 있었어요.
작은 돌.
네, 작은 돌 이런 거만 있고, 있었고 이런 거는 에스토니아에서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없는 것 같긴 해요.
네.
음, 우리는 큰, 그리고 큰 걸로 있어요.
어, 큰, 큰 돌 있어요.
음, 발리에서도 있고. 음.
음, 근데 조금 달라요. <laughs>
우리 지금 조금 웃긴 상황인데 여기 바닷가에서 다 생선이거든요. 여기 하나밖에 선택 없어요. 중국 음식, 타이완 중국 음식. 여기까지 왔는데 여러분 우리처럼 여기 먹지 마세요. 그냥 생선 좋아하시면 생선 먹으세요. 이거 다 에스토니아에서 못 먹어? 그래, 중국, 한국적인 한국
네, 이거 이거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밥 진짜 많아.
<laughs> 맛 많지. 아니, 잘 챙겨 먹어야지.
<laughs> 맞아요.
음, 음.
근데 맛있어요.
많이 잘 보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시는 분 있었네요. 아이고.
아, 어떻게 tuleb kuskil. <laughs>
우리 에스토니아에서 없는 스타벅스 가볼까?
서울에서 이런 view랑 스타벅스 없는 것 같아. 바다 view.
그럼, 아, 당연히 없지. 서울에서 바다도 없는데.
<laughs> 맞아요.
<laughs>
Ladies first.
아이고, 너는 남자냐? <laughs> 고마워.
아, see on ainult poole viieni something. Aga siin on vist päris hea.
인구가 팔백 명인데 근데 스타벅스 없다.
맞아요.
근데 여기 사람 많아.
핫페이스는 것 같아.
아,
아, 물놀이 하고 싶으면
아, 저도. 어, 너무 부드러운데 느낌 좀.
Pebble Beach. Pebbles.
Yeah, yeah, pebbles, yeah.
응?
저 외국인 한 명 있네.
어디?
아니야, 한국인이네. <laughs>
마이, ma võtan jalanõud ära.
아가, 발만 하자. 아, 뜨거워. 아, 뜨겁다. 야, 뜨겁다.
그렇지.
어. 와!
아, 와, 시원해.
엄청 시원한데?
진짜 시원하네. 맞아요.
와, 와, 엄청 차갑다.
이런 거 해봤어?
아니야, 해본 적 없어. 애들이.
웨이브 만들고 있어요.
아, 와. 어렵다. 와.
<laughs> 재밌겠다.
처음으로 이렇게 시골 왔으니까 어때?
아, 너무 좋아요. 마음 확 이렇게 변해졌어요.
그치, 저도 그래.
여기 이사 오려고 하면 집이 있어야 되니까 가격은 얼마인지 봅시다. 아파트가 삼십 평 이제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이거 이제 아파트 이런 일억 천팔백만 원.
이, 어, 일억,
오케이.
네.
어디 보자. 난 빌라 보고 싶은데 없, 없는 건가 모르겠네.
없어요.
잠깐만. 우리 동네 지금 우리 계시는 동네 칠천, 에? 잠깐만, 칠천오백? 아파트? 잠깐만, 아니, 아니겠지? 칠천오백으로 아파트 살 수 있어?
아, 이거 좀,
진짜? 아파트 진짜 살 수 있어? 열어.
어, 진짜 사요.
오, 엄청 산데? 십이 층.
자신 있나?
아니야, 사실 없어.
오, 일억.
일억 삼천오백 원.
아파트.
아파트 십 층.
십 층.
조금 비싼 편이긴 한데 아까랑 비교하면 다 새로워요. 다 새롭고 깔끔하네. 팔십일 스퀘어 미터 그래서 거의 삼십 평인가? 그리고 십 층이고 일억 삼천오백 원.
십 층.
아, 근데 얼마예요, 서울에서? 사당, 사당 하자, 사당.
사당 십억?
십오?
십억.
아이, 장난아요.
아니야. <laughs> 아니야, 진짜? 아파트?
네, 네,
십억?
십억이라고?
네.
어, 잠깐만.
이십억.
그 돈으로 에스토니아에서 건물 여러 개 살 수 있는데.
십억?
아니, 생각해봐.
아니,
십억, 이거 큰 아파트도 아닌데?
네.
살 수 있긴 했는데, 근데 그래도 작아.
아니, 왜 사람들이 이런 거 살아요?
아니, 아니. 그리고 왜, 왜 사, 왜 사요?
사요?
저기에 가, 어차피 한국에서 애기도 많이 안 나오고 있으니까. <laughs> 나중에 사람 없어지면서 가격이 또 저렴하게 되지 않을까 하면 사람 별로 없으니까.
그치.
응. 아닌가?
아니, 진짜 미친 듯이 비싸요.
너무, 아니, 너무 비싼데?
<laughs> 아니,
아니, 저는 아파트 못 살 것 같은데 그냥 포기할 것 같아. 지금 그냥 바로 세컨 하우스 아니고 진짜 하우스 사야 되네. 그냥 좀 더 remote work, yeah.
remote work. <laughs> Remote work.
아, 롯데카드 너무 비싼 이름인데. 이름 뭐?
근데 좀,
사당, 사당.
아, 사당이야?
어, 이십억.
이십억이라고요? 음, 밀리언 유로다.
아, 왜, 왜, 왜? 야,
방배 우성 아파트 십육억.
방배?
한국 사람들 그냥 죽을 때까지 계속 그, 그 피씨 그 집
아니, 죽을 때까지도 그 돈을 또.
또 그 더 길게 그 못 벌잖아.
맞아요.
그리고 그 정도 못 벌어.
어떻게 그렇게 살아?
가격이 올랐어요. 아파트가 옛날에 이렇게 비싸지 않았는데 십 년 이내로 많이 올랐어요. 두 배 정도.
이십이라니?
그래도 그거는 너무 비싸요.
외국에서도 더 좋은, 야, 미국 비쌀 줄 알았는데 근데 여기도 비싼데? 오케이, 여기 살지.
오케이, 여기, 이, 여기 이상.
<laughs> 여기 살지.
<laughs> 좀 시골에서 살 수 있는데 한국에서 이렇게 아파트 살고 싶다면 그냥 시골에 이사가겠다.
음. 아, 이거 조금, 네, 맞아.
<laughs>
작은 게 사억, 큰 게 오억.
아니, 근데 나는 저, 전 돈 주고도 그, 저, 저,
육억, 육억. 큰, 그 제일 큰 데는 십억.
저는 저기 살고 싶지 않을 텐데?
백십 개.
그거 사고 싶지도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컨디션 너무 안 좋아요.
그치, 기억나? 우리 집 가까이 있는 그거.
맞아요.
아니, 상태가 안 좋고. 야, 이거 산 위에도 있고.
왜 그렇게 비싸?
안에는 깨끗해. 리모델링해서.
아, 예쁘네.
리모델링해서 깨끗해, 안에는. 안은 괜찮아. 겉에가 좀 썩어서 그렇지.
아, 아, 그러게 안 해. 근데 밖에는 엄청, 밖에는 습하면, 그리고 그 건물 자체가 좋지 않으면 안에도 사, 이렇게 더럽게 되지
그리고 지하 주차장도.
그냥 계속 리모델링 해야 돼요.
않, 계속.
어, 그래서 에스토니아에서 보통 밖에서 이렇게 예- 이런 거 새롭게 만들고 리모델링하고 그 다음 안에서도 해요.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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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밖에부터 이렇게 안으로.
안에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나는 서울에서 절대 못 살 것 같은데, 그래서 다른 도시에서 더 좋은 가격으로 찾아봐야지. 응, 이거 괜찮다.
음, 나쁘지 않네. 근데 케이티엑스 타고 서울 두 시간밖에 안 돼.
아니면 한 시간도 괜찮고, 뭐 생각해보면.
울산은 아,
여기가 내 고향 울산편 첫 번째 에피소드였는데, 어, 또 궁금해졌어요. 솔직히. 여기 살기 진짜 어떨까? 왜냐면 여기 첫날이라서.
음,
근데 사람은 친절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 되게 마음도 이렇게.
크고 고추도 크고 <laughs> 재밌었어요.
아이, 진짜 느긋하게 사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음,
그리고 다행히 여기 다 가까이 있으니까 편하네. 어, 이제 오늘은 구경했으니까 마트도 가까이 있고 뭐 다 필요한, 필요한 것도 가까이 있으니까.
음, 음.
그리고 국밥.
국, 아, 국밥 찬 데가 있어요.
아, 국밥 잘 되고 있으니까.
<laughs>
<laughs> 그것도 좋고 어쨌든 내일 기대됩니다.
하고 싶은 거 있어? 내일 뭐?
음, 물놀이?
물놀이?
아니면 불고기?
불고기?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놀고 <laughs> 이렇게 <laughs> 찾고 이렇게 <laughs> 죽전의 매력을 찾고.
네, 맞아요. 맞아요. 공기도 좋고 바다도 좋고 다 좋다. <laughs> 좋아요.
<laughs>
그러면 여러분 다음 에피소드에서 봐요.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안녕.